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네, 허난설헌입니다. 네, 오늘은 전설의 나무를 찾아서 탈출맵을 해볼 건데요. 가보겠습니다. 진짜 YD 바라기. 탈출의 제목, 전설의 나무를 찾아라. 캠투지, 베이비탈 금지, 싱글 멀티 둘 다 됩니다. 스토리 잘 따라주세요. 즐겨 마시길. 세이브, 하나 세이브 침대 2개 놓여져 있습니다. 여기로 가면 스토리가 시작됩니다. 유리판을 깨서 전쟁으로 황폐해진 대한민국. 난 이 대한민국을 살리기 위해 전설의 나무를 찾으러 가야 한다. 가는 길이 험하다고 들었는데 어쩌지? 몰라! 일단 저질러 보자. 가자! 첫 번째 구간, 죽을 수도 있는 다리 건너기. 다행이다. 가까이 있잖아요. 아, 진짜 프레디. 정말로 밑에 천국이 있는 느낌이었어. 조금씩 그냥 흑요석은 다곡으로 부시기. 오케이, 이건 3개. 따다따. 아, 진짜 저 소리 신경 쓰지 마세요, 여러분. 여기 세이브방이네. 따라라 따라 따따라. 이걸 전복해야 돼요. 3개, 4개에다가 9개. 일단 전부 다 캐면 되겠지? 따라라 따다다다다 따나. 이 완전 돌곡괭이로 이제 또 철을 3개 캡니다. 철을 넣은 다음에 이제 돌곡괭이로 석탄을 캐서 이걸 넣습니다. 그동안 제 이름 허난설헌에 대해 혹시 아세요? 허난설헌은 조선시대의 여자 시인인데요.
27세의 나이로 생을 마감한 천재적인 여자 시인이었어요. 그 집안에 열린 생각을 갖고 있었나 봐요. 어? 조선시대의 여자도 교육을 받아서 시인을 탄생할 수 있었던 거 그 집안 덕분이죠. 잘못된 남자에게 시집가서 불행한 인생을 살았던 그런 여자예요. 이거 한반도 남북 전쟁 맵인가 보네? 이쯤이면 철개는 다 구워졌고, 막대기도 좀 더 만들어서 이제 이걸로 다이아몬드를 캐고, 아, 대한민국이 남북전쟁으로 황폐해졌나? 그런가 보다. 아, 여러분 이 소리는 신경 쓰지 않아도 돼요. 세 번째 구간, 용암다리. 그렇구만. 연속해서 구간을 클리어하려면 너무 힘들어. 포기할까? 아니야. 대한민국을 지켜야지. 하나 내가 감당이 너무 힘들어. 그래도 할 수 있는 대로 해보자. 가자, 가자! 화이팅! 뛰어가자! 힘들다면서 뛰어가자고. 네 번째 공간. 좀 더 무서운 휴, 됐다. 죽을 뻔했어. 아니, 전설의 나무 하나 찾는 게 왜 이리 힘들어? 포기하고 싶다. 다섯 번째 구간, 열쇠를 찾아라. 진짜 너무 힘들다. 그래도 상자가 별로 없네. 됐다. 난 전설의 나무를 찾으려면 상자 뒤지는 꼴이라니. 점점 의욕이 떨어진다. 그냥 그만둘까? 전 욕을 못해요. 여섯 번째 구간, 미로. 힌트가 있다.
출발 지점에서 오른쪽으로. 이쪽으로 가면 출발 지점인가? 출발 지점에서 오른쪽으로, 이쪽으로. 출발 지점. 아까 드디어 나왔다. 아이고, 나라 하나 구하겠다고 혼자 이 고생을 하다니. 언제까지 이래야 돼? 포기하고 싶어. 이번째 하고 선택. 포기한다. 끝까지 나라 위해 전설의 나무 찾아야지. 마인카트다. 뭐지? 카트가 없는데. 잠깐만요. 궁금한 거예요. 그다음 난 포기했다. 나라를 <laughs> 보고 있다. 그리고 대한민국 멸망했고 이젠 대한민국에 아무도 되지 않는다. 근데 왜 우리 나무 한가운데 있는 나무 뭐지? 그 나라에 일어났던 sad ending이고요. 이제 이거는 sad ending이네요. 이게 진엔딩인가? 근데 일부러 멋져 보이시기 위해 한반도 전쟁 맵을 깔아서 탈출 맵을 만드셨나? 전설의 나무를 찾았다! 여기로. 진엔딩? 그 나무를 찾았지만 나무 안에 아무것도 없었다. 찾긴 했지만 나무를 구하지 못했다. Sad ending. 그럼 진엔딩은 뭐예요? 더 sad ending인데. 여기에 뭐 있나? 꿈! 잠시만. 잠시만. 여러분, 해피엔딩 찾아볼까요? 왜 더 sad ending이지? 뭐지? 뭐야! 네, 여러분, 이상으로 <laughs> 허난설헌의 해피엔딩 없는 sad ending 탈출맵 전설의 나무를 찾아라 네, 하게 됐는데요. 결국은 다 나라가 멸망하게 되는 우리나라가. 네, 이상으로 허난설헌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